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이번 판은 람머스 갑시다. 람머스. 인베 가기 좋은 조합이긴 한데 내가 늦었어 친구들, 미안해. 자, 아무튼 람머스 하죠. 한편 니달리고 야쏘. 다 뚜벅뚜벅하고 람머스한테 좀 갱킹이 취약한 챔피언류가 많아서 나름 편하다고 하면 편한 게임이긴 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에? 뭔 리액션? <clears throat> 뭔 리액션? 아닌데? <laughs> 아닌데? 아, 제임스장님, 예. 아, 날로 먹겠습니다! 아, 날로 먹겠습니다. 내 전판에 좀 기분이 안 좋아서 날로 먹을게요. 예, 고마워요. 네, 100개 선물 고맙습니다. <laughs> 잠깐만. 저 팬가입 아닌데? 아, 날로 먹을게요. 예. 한번 날로 먹을게. 그래. 어후, 까비. 나만 개손해. W cool 돌아오고 했어야 됐는데. 맞은 건 두 대, 안 맞은 건 한 대씩 쳐주면 돼요. jungling 나만 손해야 이러면. 가도 뭐 제대로 빼는 것도 아니고 smite 쓴 거 하나 정도는 뭐 그렇게 큰 거 아니니까. 뭐 잠깐만. 아, 이거 키보드 바꿀 때가 됐구나. A키 고장났네. A키가 그 누르는 감각이 좀 없네요. 이거 먹고 미드 갱 가면 됩니다, 여러분. 람머스는 블루전도 적어서 블루 굳이 먹을 필요 없어요. 이렇게 먹고 돌면은 육지 정글이나 정글 클리어 타임 좀 비슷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아주시면은 조금 더 이제 빠르게 갱킹 갈 수 있죠. 먹고, 예, top은 예, 그냥 초장부터 뚜까뚜까 맞고 그냥 골로 가는 분위기고, 와드 하나 설치해놓고 그냥 가면서 한번 찔러준다고 미리 찍고, 예, 블루죠.
못 잡겠다 이거. 야스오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잡는 선택을 했네, 바보같이. 일단 라인 밉시다. 라인 밀어주고 이제 블루로 가면 돼요. 니달리가 이렇게 넘어왔으면은 안 보이긴 하지만 뭐 그러려니 하고. 일단 야스오 스펠 다 뺐으니까 이득, 게이득. 먹고 갔네. 두 개 먹고 갔네요. 뭐 어쩔 수 없지. 예, 갱킹에 대한 대가니까. 예, 그러려니 하고 그냥 달게 받읍시다. 이거는 신발 사지 말고 jungling 좀 말렸거든요. 두 개 뺏겼으니까 마체테 업그레이드부터 할게요. 이 두 캠프 뺏긴 거면은 꽤 말린 거라 일단 마체테 업그레이드부터 하고 그 다음 미드 쪽 가서 미드 한 번 더 찌르면 돼. bottom 봐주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고민 좀 하자. <clears throat> 죽어야지. 야스오는 람머스 갱킹을 피할 수가 없어요. 챔피언 자체가. 야스오란 챔피언은 애초에 람머스 갱킹 피할 수 있는 챔피언이 아니에요. 미드를 따고 미드에서 먹는 게 좀 편하긴 한데 bottom이 겁나 찍네. 예, bottom 한번 봐주자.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잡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통은 플래시를 바로 눌러야 되는데 안 누르네. 예, 잘 먹었고. 다이브는 그냥 헛소리니까 무시해주고 와드 하나 설치해놓고 올라가면서 다시 파밍하죠. 빠지는 거다.
원한다면.
네, 차근차근 먹읍시다. 네, 근데 봇이 그래도 저게 갱이 안 되는 라인은 아니긴 했어요. 안 되는 라인은 아니라서 간 거긴 한데, 근데 저거는 근데 그냥 그거였지. 잔나가 Q를 좀만 잘 썼으면은 좀 많이 다르긴 달랐는데 잔나가 Q를 좀 많이 못 쓰긴 했어. 니달리 있으니까 2대2 싸움 하지 말고, 예, 그냥 가면 돼요. 2대2 싸움 필요 없어. 차근차근 먹읍시다. 뭐야, 끝까지 했어? 잠깐만, 너는 왜 그래요? 야, 장막 위에다가 그랩을 써? 훌륭한데? 야, 이쪽으로 가야지. 이거 가자, 이거.
없네. 왜 없지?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럴 수 있지. 왜 없지? 자, 아무튼 네, 찬찬히 먹죠.
조심해.
반반. 니달리 bottom. 케일이 6렙이 언제 지킬라나? 저기에서 몇 개 받아보면 지키지? 6렙이 지켜야 되거든요. 싸우려면 6렙이 지켜야 되는데 지킬 것 같은데 이거? 집에 안 간 것 같은데? 아, 장난 못하겠다. 그냥 집 가자. 저래놓고 집 가는 친구 간간히 있어가지고. 예. 다음 때 신발 사죠. 밤이하고 똥신 사는 것도 나쁘지 않기는 한데 그냥 신발 사고. 아, 똥신 못 사는구나. 밤이 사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하지만 신발 사고 천천히 갱킹 것 보는 게 훨씬 낫다. 네, 이거 없는 것 같아서 일단 집을 갔어.
비켜라.
일단 뭐 니달리랑 그렇게 뭐 렙차도 안 나고, 예, 게임 그냥 저냥 할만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약간 A키가 조금 적응이 좀 잘 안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빨리 터져야겠다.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가 확실히 그래도 트팩 카운터 계열인데 너무 앞에서 파밍하는데 이거? 좀 밑에 있어도 상관없는 상황에서 굳이 자꾸 앞으로 나가네. 따준 거에 대해서 그냥 다 날려먹는 플레이를 하면 어떡해. 몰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어쩌라고. <laughs> 뭐 어쩌라고. 죽을래? 야스오 주제. 예, 야스오는 그냥 개기면 잡으시면 돼요. 야스오는 원래 개기면 좀 따주면 됩니다. 별거 아니에요. 블루는 니달리가 털었어요. 예, 그냥 무시하고 jungling만 돌고 집 갔다 밤에 하면 됩니다.
원한다면.
왜 그래? 평타. 원래 야스오는 인피까지 나오지 않는 이상 람머스의 상대가 안 돼. 이게 전 케인이 없어요. bottom 노려주는 게 좀 애매하긴 하다. 가자.
얘네 뭐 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잔나를 노려? 바보들인가? 얘네 뭐 하는 거지? <laughs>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왜 끌었어?
더블 킬.
뭐야? 아니, 지들이 <laughs> 아니, 뭐야 저것들.
단순한 황금색.
죽어 그냥. 아깝다잉. <laughs> 저거 못 잡았네? 잡았네. 나이스. 아, 이거 아깝다. 트페가 봐줬으면 잡았는데 안 봐줘서 못 잡아. 풀 있으니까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네. 되게 아깝네요. 잡긴 잡았네 저걸. 용가리 조련 좀 해주면서 마무리하면 되죠. Good job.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job. 근데 뭔가 여기서 좀 되게 아쉽다. 트페가 죽어가지고 방출봉이 안 나와서 딜이 생각보다 진짜 안 나오긴 하네요. 방출봉이 나와있는 상태였으면 딜 나와가지고 충분히 잡았을 텐데. <clears throat> 뭐가 됐든 그러려니. 근데 블루를 안 먹었네, 내 블루를. Top이 잡을만은 해요. 근데 빡세. 네, 절대 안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만 봐도. 보통 여기에서 딱 튀어나가면서 봐줘야 되는데 안 나가네. 일로와. 아무튼 트페 잘 크고 있고 나도 잘 크고 있고 bottom도 나쁘지 않게 잘 크고 있으니까 게임 무난하죠. 그냥 제 챔피언 특성상 상대방은 그냥 특별히 할 게 없어요. 어차피 니달리랑 1대1로 싸우면 제가 찍어 먹습니다. 1대1로 싸우면 그냥 뚜까뚜까 발라 먹어요. 당연한 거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달리 먹어주고, 예, 천천히.
네, bottom은 근데 진짜 모르겠어. 나쁘지 않은 방식으로 하긴 하는데 타겟팅이 안 좋아.
조심해.
타겟팅이 너무 안 좋아요. 블루 먹으러 가는 쪽이, 아, 잠깐만. 내가 야, 그랩 한 번이면 되는데 그랩을 못 하니? 아쉬워. <laughs> 와, 야, 이거 그랩 한 번 진짜 쉬운 각인데 그걸 못 끌어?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스펠 살린 걸로 만족하고, 아, 이거는 니달리 때문에 뺏어 먹어야겠다. 스마라도 있으면 좋은데 스마도 없어가지고. 지금 우리 편 라이너 딜이 좀 좋은 편이라서 이선마 한번 해보겠어요. 제가 지금 람머스를 할 때, 아, 없다. 예, 도망가자. 와우. <laughs> 잠깐만, 애쉬만인 줄 알았는데 니달리 다 있었네. 이거는 좀 많이 의외인데?
적 더블 킬.
솔직히 궁 때문에 애쉬만 있겠지라고 생각했거든요. 없지 않아? 근데 다 있네요. 어쩔 수 없지 뭐. 받아들여야지. 인간의 욕심이긴 했어. 게임은 조금 많이 버렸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많이 버렸네. 아이, 뭐 트타가 집 가는 거야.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죠 뭐. 애쉬 궁을 피한 것 때문에 너무 마음을 놨어 내가. 야 그래, 그럼 니달리는 없나 보다 라고 그냥 제 마음대로 생각했죠. 제 마음대로. 이거 빠르게 top 올라가서 일단 다이브 합시다. 트페까지 오니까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거긴 한데 그냥 가. 타워 밀어. 여기에서 퍼블 먹어야죠. 일단은 건너편에다 와드 하나 던져놓고, 예, 타워 빨리 밉시다. 아, 퍼블은 날라갔지? 아무튼 빨리 밉시다. K를 일단 살려주면 괜찮아졌네?
포탑을 파괴.
트타는 어차피 얘네 둘이서 잡을 수 있는 친구들이 아니니까 괜찮고. 하나씩 먹죠. 야스오가 주포에다가 저거 하나? 바로 가겠네. 버려. 야스오는 역시 과학이야. <laughs> 야스오는 역시 과학이야. 보통은 집을 가는데, 예, 절대로 빼지 않는 야스오. 역시 야스오는 과학 그 자체. 옆으로 돌면 돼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는 역시나, 예, 과학이죠. 야스오는 역시나 과학이요. top타워 좀 아깝다. 줘야 되겠는데, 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날아가긴 날아간 것 같아. 뚫을만한데? 니달리가 안 뚫나? 안 뚫네. 이러면 파밍 한번 싹 하고 움직이면 됩니다. 제가 제풀거인을 빠르게 안 올렸는데 람머스는 제풀거인을 빠르게 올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상대방 성장에 맞춰서 필요한 템 딱딱 갖춰주는 게 제일 세요. 예, 요즘 마스터도 방송을 합니다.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되게 오랜만에 오셨네. 안녕. 반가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역시 야스오는 과학이야. 빨간 거 이거 파란 거 제거해주고 파밍 다 하고 집 갔다가 템 뽑죠. 아, 저분은 그냥 저게 멘트예요. 고정 멘트야. 저분은 저게 그냥 고정 멘트입니다. 제풀거인 가지고 가시가 하이템 올리고 라일라이야? 특이하네. 이거는 그냥 일단은 망령의 두고 올려놓은 다음에 파수꾼각 보죠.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이 정도면 뭐 템은 갖출 건 다 갖췄지. 네, 갖출 건 다 갖췄죠. 그냥 뭐 게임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쟤네는 이제 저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보이면 보이는 대로 다이브해서 싸워도, 예, 저는 꿀릴 게 없어. 나는 그 정도로 잘 컸어. 일단 top으로 따라 올라가줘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궁 쓰는 거 너무 늦었는데? 잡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다행이다. 이거나 잡죠. bottom 가서 막아주고 난 이거 잡고. 투타 왜 집을 가? 잡아줘야지 같이. 이거는 트페가 가면 되고 미드는 그냥 냅두면 되고. 아, 트페 좀 늦었다. 타워 공짜로 줬네. 그러려니 하고 어차피 이거 풀고 잡으면 되겠다. 아, 궁 썼어? 어, 잘했어. 좋은 선택이야. 비켜. 됐어. 니달리 내려갔다 미리 찍어주고. 빠르게 달라붙여. 빠르게 빠르게. 야수 왜 저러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왜 저러지? 이거 이겼다? 어. 에이, 버려. 레드는 내꺼. 먹고 나서 미드 쪽에 풀고 일단은 미드 타워 날리는 게 무난하니까 미드 타워를 보자. 미드 타워를. 잡았네? 뭐야, 못 잡았어? 진짜? 잔나 붙고 있으니까 저도 붙어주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볼 거야? 마라. 케일은 그냥 top 먹고 싶어 top 갔으니까. 예. 저는 그냥 미드 쪽에서 전령 풀지 말고 압박만 해놓고 간만 보자. 야스오는 그냥 멘탈 놓은 것 같아요. 잭스 top이었고 이거 어차피 밀고 올 수 있으니까 미는 것만 구경하면 되고, 궁도 있으니까 솔킬 따일 일 없고. 예, 지금 간 거 늦었죠 어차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무시하고 라인만 먹고 나는, 예, 미드에다가 전령 풀 준비만 해줍시다. 다음 턴에 우리 편 이제 미드 붙으면서 미드에 전령 풀고 잡으면 돼요. 위로 갔을 것 같아. 안 붙어주네. 예, 버려. 위로 간 건 맞았는데 안 붙어주니까 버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투표 왜 죽어? 올라가자.
학살 중입니다.
와우. <laughs> 죽어도 이상하지 않았어. 죽어도 이상하지 않았어. 야스오 bottom이고 상대방 용 가고 있으니까 그냥 이거 밀자. 아, 얘네 왜 이렇게 움직임이 막 붕 뜨냐, 애들이. 애들이 움직임이 왜 이렇게 붕 떠? 내가 맞고, 예, 제가 맞으면 돼요. 어차피 간지러. 도발 쓰면 안 되긴 했는데 그냥 먹자. 이거는 천천히. 아, 잠깐만. 힐 생각 안 했네. <laughs> 아, 잔나 힐. 근데 우리 텔 어디 간 거예요? 우리 텔 어디 간 거야? 우리 텔 쓰지 않았어? 케일 여기다 텔 쓴 거 아니었어요? 케일 어디 갔지, 케일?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텔 어디 갔어? 아, 진짜 근데?
전진하라!
케일 텔 쓴 거 아니었어? 근데 진짜 싸움 더럽게 못한다. <laughs> 정말 싸움 좀 많이 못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케일이 여기 텔탄 상태였잖아요. 뭔가 케일 궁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케일이 갑자기 안 보여. 케일이 안 보여. 야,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조합은 우리가 유리하니까 상관없어. 조합은 우리가 좋기 때문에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아니, 한 번 좀 아쉬운 그림 나온 것 뿐이야. 빨리 와라, 붙어라. 일단 잭스 노플. 없어? 그래, 없으면 말아.
포탑이 파괴됐습니다.
창도 막 내가 일부러 맞아주면서 싸워줬는데도 안 되는 건 안 돼.
전진하라.
아까비. 아까비. 아, 이거 싸우고 싶다. 싸워도 충분한 각이긴 한데 마음대로 싸울 수가 없네. 웬만하면은 잔나를 잘라주는 게 좋긴 한데, 근데 잔나를 제가 물어주기에는 우리 편이 앞에서 들어오기가 힘든 조합이에요. 잔나를 내가 물어주면은 웬만하면 못 들어와. 그래서 잔나를 물기가 좀 애매하니, 예, 그냥 앞라인부터 찬사를 봐야죠. 중간쯤에서 애쉬디를 받아주면서 적절하게 보면, 예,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따라붙어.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특패 궁 진짜 잘못 썼다, 쟤. 샤? 아하, 어차피 따라가. 아깝다. 겁먹지 않으면 되는데. 아, 겁만 안 먹으면 돼. 그렇지. 겁먹지만 않으면 돼, 친구들. 네, 바론 스킨 샀어요, 요즘. 잘 나가죠.
마후. 야, 너무한 거 아니었냐 방금? <laughs> 야, 방금 창 안 맞아준 거 너무한 거 아니었어? 힐 안 줬으면 죽었잖아. 궁도 좀 더 빨리 써줬으면 좋았는데 궁도 늦게 써준 것도 좀 아쉽고. 예, 아쉬운 게 좀 몇 개 겹치네 저 친구들. 뭐 이거는 트타 오브 레전드 하면 될 것 같은데. 김행 갑시다. 트타보다 근데 케일 봐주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요. 트타 좀 딜 박는 게 좀 요상해가지고. 아무튼 네, 저는 너무 잘 컸어요. 심각하게 잘 컸어. 여기 가자. 잘했어. 케일 있을 때 봐야 되는데 근데. 란두인 좋긴 한데요. 김행을 보는 이유가 그래도 우리 편 딜러를 봐주는 게 좀 더 낫기는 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얘가 김행을 아예 안 올렸잖아요. 김행 아이템 자체는 되게 좋거든. 노플. 야, 바론 치자 이거 그냥. 나도 힐러. 바론 쳐 그냥. 14렙 14렙 똑같으니까 충분히 먹고 남겠다 야. 뭐하러 왔어? 어디가? 예. 어디가 친구들? 쭉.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빨간수만 얘한테 걸어주고 얘 마무리해주고 그다음 바로 또 이렇게 QP 해준 다음에 슬쩍 보면서 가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으니까 밖으로 나가면 되지. 깔끔하죠? 니달리가 좀 멍청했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까지 밀고 빠져도 충분해요. 정말 더럽게 단단하죠. 예. 완벽하게 단단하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끝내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데 친구들. 예, 접어야 돼. 적당히 하자. 적당히 하자. K mana도 없다. 여기에서 더 들어갈 이유가 1도 없는데 더 들어가면 안 되지 친구들. 나 저거 왠지 좀 불만인데. 예. 잘 끌었네. 이러면 만족. 게임 끝났다.
날뛰고 있습니다.
안녕. 아, 나 죽었네. 괜찮아. 게임 끝났으니까. <clears throat> 저는 죽었지만 그래도 게임 끝났으니까 괜찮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기사의 맹세 올려주고, 예, 다음 템은 란두인 봐주면 되죠. 자벨 올리고 란두인. 게임 끝났잖아. 게임 끝났어. 끝났어. 이거에 타면 트롤이다. 트롤이네. <laughs> 아니, 지금 슈퍼미니언에 탈 이유가 어딨어, 친구들. 왜 그래. 아무리 끝난 거라고 하더라도 슈퍼미니언에 타면 안 돼요. 자, 아무튼 여러분, 예, up 버튼, 즐겨찾기, 구독하기, 다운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역시 우리 람보르기니 굉장히 좋죠. 람보르기니 굉장히 좋아. 람머스 정글은 내가 제일 잘하지. <laughs> 단호하게 말할 수 있는 챔피언이 몇 개 있어요. 람머스 정글은 내가 제일 잘하지. 그치, 날 줄 수밖에 없죠. 네.